안녕하세요. 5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자, 미국부터 보겠습니다. 자, 미국은 자, 여기를 돌파가 관건이라 그랬는데, 자, 이날 장대 양봉에서 밀렸죠. 자, 여기 돌파 못하면 좀 위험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5일선 음봉이 나온다면 얘는 쌍봉의 5파동의 쌍봉이죠. 상당히 위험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20과 60이 폭이 좀 좁기 때문에 잘못하면 얘가 60선까지도 깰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좋지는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얘는 지금 여기 지켜주는 게 관건인데 깨면은 일단은 바로 매도 조정, 저 20선이 꺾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려오면은 뭐 60선부터 일단은 지지하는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자, 지금 좋지는 않죠. 자, 미국은 일단은 좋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나라. 자, 우리나라는 뭐 나쁘지 않아요, 아직. 왜냐, 자, 앞에 고점을 돌파했고, 그리고 얘는 자, 꺾여도 외봉이죠. 이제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얘는 꺾여도 외봉입니다. 그죠? 5파도 아니고. 그래서 얘는 내려올 때마다 저점 매수가 오히려 가능한 패턴이다. 자, 그런데 미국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조금은 우리도 조금 조심하는 게 좋겠죠. 자, 코스닥은 마찬가지, 코스닥은 여기라 그랬죠. 여기가 일단 1차 저항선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오면은 좀 챙기자. 그래서 오늘 만약에 위로 올라갈 때는 좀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금요일에는 자, 토요일 주말이 낑겼죠. 토요일 주말이 있기 때문에 보통 주말을 좀 편하게 보내기 위해서 금요일 날 많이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식도 그렇고 주식을 안 가져가기 위해서. 그래서 금요일 날 조금 조정받는 경우가 많아요. 평소 월화수목 금 되면 금요일은 좀 조정받는 경우가 많다. 왜? 주말을 좀 편하게 보내기 위해서. 자, 그리고 또 한 주가 끝나기 때문에 그 다음 주 또 주 단위로 또 우리 매매하는 사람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금요일 되면은 좀 조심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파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생.
자, 파생은 뭐 다른 거 없죠. 다른 건 없고요. 자, 우리가 5분봉에서는 매수와 매도존을 찾는 거고, 30분봉에서는 그날의 추세를 찾는데, 저날의 추세는 35입니다. 오늘 추세는 어떻습니까? 매도밖에 없었죠. 30분봉 봐서는 매도밖에 없었습니다. 그죠? 자, 5분봉 봐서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수는 나왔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틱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패턴이죠. 패턴을 얼마나 잘 보느냐가 관건입니다. 자, 패턴을 잘 봐야 되죠. 자, 아침에 갭하락 시작했죠. 자, 갭하락 시작하고, 자, 9시가 여기부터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이렇게 올라왔는데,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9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우리가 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우리가 패턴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까지가 다 거의 매도존이죠. 매도존이기 때문에 매수는 보지 마시고 매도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가 제일 어렵습니다. 매매하기가. 자, 첫 번째 나온 신호가 매도를 찾아야 되는데, 자, 여기서 나왔네요. 요렇게 20 하방 여기 매도. 자, 매도 나왔죠. 자, 요건 어떻습니까? 나오자마자 어떻습니까? 깼기 때문에 손절이죠. 여기 손절 한번. 그대로 여기 또 20 하방 또 매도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손절이네요. 자, 연속으로 아침에 손절 두 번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매수. 자, 여기가 보시면은, 자, 매수존이죠. 매수존의 매수. 요거는 어떤 신호입니까? 60이 쌍바닥 영역이죠. 60 쌍바닥의 매수 신호. 자, 그러면 5파동까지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아침에 요거 매도는, 손절 두 번은 여기서 커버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20 하방 매도존이니까 여기 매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는 수익이 났죠. 자, 파동은 5파인데 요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청산이죠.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갔으면은 굉장히 큰 수익이 났는데 좀 아깝죠. 자, 계속해서 지금 매도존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계속해서 매도. 자, 여기가 아깝습니다. 여기가 보시면은, 자, 여기도 뭐가 나왔습니까? 20선 아래 5 하방 나왔죠. 요거를 다시 그리면 20선 있고 5가, 자, 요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20 쌍봉과 같죠. 그러면은 60 꺾이기 때문에 여기가 매도가 됩니다. 60 하방으로서 매도가 되죠. 여기 매도.
마찬가지 BC 올라오면 챙겨주면 되죠. 여기도 수익. 자, 그래서 일단은 수익으로 전환을 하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기서부터 매도 신호죠. 매도 존입니다. 계속해서 여기도 매도. 자, 이것도 좀 아까운 게, 자, 요거는 20선 올라왔기 때문에 진입 후에 20BC니까 요것도 손절이죠. 손절. 자, 여기도 매도. 자, 요것도 20BC 올라왔기 때문에 요건 청산. 그죠? 제자리입니다. 청산. 그리고 요것도 또 20 하방 매도. 마찬가지죠. 5파동 여기 청산. 자, 좀 당겨서. 자, 여기도 보면은 20선 아래 5 요렇게 하방. 요거 파워 60에도 되고요. 60 하방 패턴이죠. 자, 60선이 지금 1, 2, 3, 4 마지막 파동입니다. 여기 매도존이죠. 자, 그런데 여기는 뭐가 걸렸습니까? 올 동방향이죠. 올 동방향이니까 패턴은 60선 패턴. 자, 올 동방향 다 힘듭니다. 60선 패턴. 그러면 20선 몇 파까지? 5파까지 우리는 볼 수가 있겠죠. 1, 2, 3, 4, 5 여기까지. 자, 60선 턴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5파동이죠. 20선 5파 또는 20선 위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면 여기 청산해야 됩니다. 5 상방 패턴. 자, 20선 위에 5 상방은 20쌍바닥과 같기 때문에 20쌍바닥은 60이 턴하기 때문에 우리가 5선 위에, 자, 20선 위에 5 상방은 60선이 턴하는 패턴이다 라고 간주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대마는 여기네요. 그죠? 오늘의 여기가 대마 자리였습니다. 자, 여기 좋았죠? 여기까지. 자, 다음 신호가 보시면은, 자, 여기 신호가 없죠? 여기서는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상방 패턴이 없고요. 자, 여기는 3시 후니까 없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마지막 여기가 참 좋았습니다. 마지막. 자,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패턴대로만 하시면은, 자, 손절에 손절 하시고요. 개인들이 제일 못하는 게 바로 손절입니다. 그죠? 손절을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물리게 되죠. 그리고 최소한 만약에 오늘같이 이렇게 35가 이 방향을 바뀌었죠. 바뀌었다면은 웬만하면 그 방향으로 좀 보셔야 됩니다. 함부로 매수를 해서는 안 되겠죠. 자, 많이 내렸다고 매수할 때는 언제 들어가느냐 하면 요렇게 추세 저점 나올 때, 요거 추세 저점 나올 때 20선 턴하면 요거 매수가 되죠. 그리고 또는 1, 2, 3, 4, 5 60선이 5파동 구간일 때 그때는 매수가 가능하다.
자, 일단은 오늘까지 수고하셨고요. 내일 또 주말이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